자, 십일 번 문제 풀이할게요. 자, 에프엑스가 불연속, 에프엑스에 대해서 불연속점의 개수를 갖다가 엔에프라고 이렇게 어떤 어, 용어의 정의가 나왔습니다. 기호에 대한 정의. 얘는 이 F라는 녀석, 여기 안에 들어간 녀석의 불연속점의 개수가 이 함수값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친절하게 교수님께서 굉장히 친절하신 분이죠. 얘까지 들어줬습니다. 칸 쓰는 것도 귀찮을 텐데. 자, 에프엑스는 x가 영보다 크다 그럴 때 일이고요. x가 영보다 크다 할 때 영이니까 얘는 분명히 영에서 불연속점을 갖겠지. 그 개수가 한 개라는 거, 한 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F, 요 안에, 요 가로 안에 들어가 있는 요 녀석의 불연속점의 개수를 구하는 게 이 용어의 정의라고. 그럼 이해를 하셨으면 이제부터는 지엑스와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그래프로 주어졌는데 에이원이라는 건 G 더하기 H라는 요 함수의 불연속점의 개수, 이번에는 이 둘이 곱한 녀석의 불연속점의 개수, 그 다음에 요 세 번째는 요 H라는 녀석의 불연속점의 개수를 가리키는 거야. 절대값에 대해서. 그럼 우리가 에이쓰리부터 살펴본다 그러면 얘는 분명히 H의 절대값이 붙었으니까 전체 함수의 절대값이었다는 얘기는 X축 아랫부분을 위로 꺾어 올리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부분 위로 꺾어 올리면서 얘 올라가면 분명히 이렇게 되겠지. 얘는 영이니까 내버려 두시고 나머지 내버려 두는 거니까 결국은 에이치엑스라는 녀석 분명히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현한 녀석, 노란색으로 표현한 게 바로 y는 에이치엑스의 전체 절대값이 됐다는 얘기야. 그럼 얘에서 불연속은 분명히 여기서 불연속 하나 생기지, 그 다음 여기서 불연속 하나 생기죠? 여기서 불연속 하나 생기니까 총 몇 개가 되더라? 세 개가 되니까 에이쓰리는 삼이다 라고 쓰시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해만 하시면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얘는 G 더하기 H라는 녀석의 함수, 아 얘부터 볼까요? G 곱하기 H의 불연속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야. 그러면 어떤 함수가 분명히 연속이 된다는 얘기는 둘 다 연속이어서 연속일 수 있고 둘 다 불연속이어서 불연속이 있고 하나만 연속이어서 연속인 경우가 있다 그랬어. 근데 우리는 분명히 이 둘이 곱한 거에 불연속점의 개수를 구할 건데 얘네들이 곱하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다고. 곱한 거를 갖다 그냥 함수를 그리시면 그게 제일 편해요. 아니면 연속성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고요. 자, 일단은 영보다 작을 때는 얘도 빵이고 얘도 빵이야. 그러므로 둘이 곱한 것도 빵입니다. 자, 영과 일 사이부터는 얘는 분명히 영과 일 때는 일이라는 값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둘이 곱하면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나 지금 둘이 곱한 g 곱하기 h라는 함수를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는 둘 다 빵이니까 다시 빵이 될 거고, 이까지. 자, 이보다 큰 데서는 둘 다 일이니까 얘가 일이 되겠네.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그럼 얘도 불연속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불연속이 되니까 G 곱하기 H도 불연속의 개수는 몇 개가 되더라? 세 개가 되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엔 둘이 더한 겁니다. G 더하기 H. 얘도 마찬가지로 함수를 그리시면 돼요. 자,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자, 얘와 얘를 더하면 분명히 영이니까 그냥 영이야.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뭐라고? 그냥 영이라고요. 자, 그 다음에 영부터, 영부터 일까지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뭐가 됩니까? 일이 되잖아. 그럼 둘이 더하면 영이니까 당연히 여기를 채워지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는 둘 다 영이니까 다시 영이야. 그 다음에 일, 이부터 이, 삼까지는 둘 다 일이기 때문에 얘는 뭐야? 이야, 이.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뭡니까? G 더하기 H라는 녀석의 함수의 그래프입니다. 그럼 불연속은 여기서밖에 안 생기네. 그러므로 얘에 대한 불연속의 개수는 몇 개가 되더라? 한 개가 되겠더라. 그러면 대소관계라는 거는 분명히 에이 원보다 크고 에이 투랑 에이 쓰리는 서로 뭐야? 같아지더라. 이런 내용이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용어에 대한 정의를 똑바로 이해해 주시고, 이 용어의 정의가 분명히 이 F라는 함수의 불연속점의 개수가 이 엔에프라는 녀석의 함수에 대한 용어에 대한 정의야. 그럼 그랬을 때 이 함수의 불연속점 개수, 이 함수의 불연속점 개수, 이 함수의 불연속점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자, 모든 구간에서 불연속이냐 연속이냐를 풀 때, 우리가 문제를 풀 때 그래프를 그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프를 그리기 쉬운 것들은 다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에이치엑스라는 녀석의 그래프 그리시고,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에 그래프 그려주시고, 둘이 더한 거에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끝나는 형태 문제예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답은 우리가 보기의 선지에서 몇 번이 되더라? 이 번이 되겠더라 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끝나는 패턴의 문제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해력을 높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정도의 이해력은 충분히 하실 수 있잖아요. 그냥, 그냥 말 그대로 나온 거 그냥 따라서 가시면 되는데, 맞죠? 자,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선생님 말씀하신 거, 아, 선생님이 지금 가르쳐 준 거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문제를 다시 한번 접근해서 풀어보도록 합니다. 이거 보시고 그대로 따라 쓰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걸 그냥, 그냥 눈으로 보세요. 이 풀이를 보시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풀어볼 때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시라고요. 그래야 상승이 되지. 오케이? 자, 십일 번 문제 풀이 여기까지였습니다.